어,
저는 친구 교우 관계까지는 그렇게 깊숙하게 관여를 하진 않았거든요.
음,
이게 저는 직장 생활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아이들이 집에 자기들끼리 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친구들 문제까지는 저희가 개입하진 않고 어떤 친구가 있다라는 얘기는 듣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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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뭐 그 친구랑 놀지 말아라 뭐 이런 얘기까지는 안 해봤고 주로 이제 아빠가 아이들하고 많은 시간을 좀 보내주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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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회사, 그러니까 직장 생활 외 시간에 집에 있을 때는 아이들하고 시간을 많이 보내주기 때문에 아이들하고 뭐 운동장 가서 공차기를 한다던가 뭐 이렇게 시간을 많이 보내주기 때문에 아빠가 항상 주변에 있으니까 아이들이 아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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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친구들도 아 얘네들 근처에 아빠가 항상 있구나.
음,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항상 이렇게 부모가 같이 있어주니까 그런 면에서도 약간은 좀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일부러 아이들한테 뭐 이 친구하고 놀지 마, 뭐 이 친구하고 사귀지 마 이런 얘기까지는 안 해봤던 것 같아요.
음, 음. 아버님을 모셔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아버님이 엄청난 게 역할을 해주시는 것 같거든요.
사실 아빠가 와야 돼요. 네, 네.
그리고 저는 정말 기특한 게, 그리고 스스로 그거를 딱 이렇게, 그러니까 어디까지 선에서는 좀 이렇게 설교를 해봤다가 안 되면 좀 스스로 아이가 끊고 이런 것들이 쉽지 않거든요. 중학교 1학년이라 하더라도. 근데, 어, 어,
아빠한테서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아빠가 오히려 그 남자, 그 같은 성이 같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자라면서 경험들을 아빠가 이렇게 놀면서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해주거든요.
음, 음,
뭐 요즘에 라떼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라떼는 뭐 이렇게 하면서 농담 반 진담 반 섞어가면서 아니, 아빠는 이런 경험이 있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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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럴 땐 이렇게 하면 좋아. 그리고 만약에 정말 나쁜 친구들이 너희를 괴롭히면 아빠한테 얘기해.
어,
그때는 아빠가 갈 거야. 너희가 하지 마. 이렇게 해서 저는 오히려 남자아이들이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손대기 힘들었던 부분을 아빠가 정말 많이 해서 사실은 아빠가 왔으면 더 많은 얘기를 했을 수도 있어요.
음, 음. 아, 그래요.
<laughs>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빠가 많이 도움을 줘서 저희가 그나마 좀 아들 키우는데 많이 도움을 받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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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빠한테.
형은 나쁜 친구들 혹시 어울려 본 적 있어요?
주변에 딱히 뭐 그렇게 나쁜 친구들이 많지 않아서
어, 없어. 형은 어떻게 대처하는 편이에요?
어,
까칠해요.
응?
<laughs> 까칠까칠해요.
응? 까칠하게?
손절 치기 전에 몇 가지 경고를 좀 해요.
아, 경고.
다음에 진짜 이러면 너랑 안 된다.
어,
이런 식으로 경고를 좀 하다가 안 지켜지면 바로 끊어요.
네. 와, 역시.
좀 싫은 표시를 정확하게 자기 그 의사를 좀 정확하게 하는 편이에요.
음, 의사를.
둘째는.
음, 음,
그래서 난 이거 싫어. 뭐 이렇게 약간 간혹 이제 그게 이제 화로 표현이 될 수도 있긴 하지만 자기 표정, 그러니까 자기 의견은 자기 기분은 정확하게 얘기하는 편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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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둘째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아빠의 역할이 좀 크신 가정이긴 한데 가정 뭐 형태상 아빠가 없는 가정도 있잖아요. 만약 그 역할을 엄마가 했더라도 본인들이 그렇게 이렇게 뭐 도움이 될까요? 그러니까 같은 성이어서 아빠에 대한 의존도가 있는 거예요? 아니면 그 역할을 엄마가 해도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엄마가 해도 그랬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역시 부모의 뭐 이런 성과 상관없이 부모가 누구라도 함께 하면 아이들은 그 약간 든든한 백 <laughs> 같은 게 생겨서 오히려 자기가 이제 그런 결정을 했을 때 누군가 내 옆에 있다. 그래서 좀 더 당당하게 얘기를 하는 것 같은 그런 모습들이 보이는 것 같아요. 자매님께서는 어떠셨어요?
아, 저는 사실 아들 같은 경우는 그냥 약간 이렇게 공격적인 성향은 아니고, 근데 이제 친구들하고 장난하다가 맞은 적이 있어요.
음, 음.
맞아가지고 이제 딱 쓰러진 적이 있는데, 그때는 이제 그럴 경우는 제가 이제 개입을 빨리 얼른 학교에 가가지고 애를 데리고 와서 병원에 이제 일단 검사를 한 다음에 CT나 MRI 찍어보라고 뇌를 이렇게 찍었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것들, 그런 부분들이 아들은 많이 있었는데 얘는 자기를 그렇게 때리고 그래도 그 다음번에 보면 또 놀고 있어요, 둘이.
어머, 음, 어머,
<laughs> 그래서 내가 학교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얘가 지금 폭력을 해가지고 자제분이 맞았는데 자제분도 지금 약간 조그만 놀림을 했다는 거죠. 책임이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할까요? 처리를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는 기회가 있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그래도 학교 생활을 해야 되니까 그냥 같은 반만 안 되게 해달라고 부탁을 했더니 선생님이 이렇게 수락을 하셔가지고 다행히도 이렇게 그렇게 가격적인 그런 거를 표현을 안 해도 이제 제가 조금 도움을 멀리서 준 경우가 있어가지고 저는 주로 그런 경험이 많은데 아이들은 스스로 이렇게 친구 문제에 대해서 예민해가지고 얘랑 만나지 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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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그렇게 말을 했어요. 얘는 담배 피고 뭐 이러니까 만나지 마. 근데 가만 보니까 했더라고요. 담배를 펴봤더라고요.
어,
펴봤는데 지네들이 이게 해보니까 너무 뭐 안 좋다고 느낀 모양이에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와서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음,
사실은 펴봤는데 그 친구하고 있다가는 안 될 것 같아서 내가 이렇게 그냥 엄마 말 듣고 걔를 이렇게 좀 멀리 하고 다른 친구를 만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아, 그 듣고서 아이 그래 잘했다.
음, 어, 음, 음, 음,
너무 잘했다 이렇게 칭찬을 해준 적이 있어요. 네.
음, 음.
아, 네, 진짜 그 엄마가 다 개입할 수는 없고, 자매님 같은 경우는 그냥 좀 해결해서 그거를 이제 뭐 그거를 뭐 스스로 뭐 하지 마라 뭐 이렇게 하신 것 같진 않고 문제 해결은 주로 어머니께서 다 해주신 것 같아요.
예,
그죠? 네. 그리고 보스코 수사님 그 종교적으로는 나쁜 친구들에게 우리가 어떤 자세로 대해야 하는지 좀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종교적인 것도 중요하지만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도인이라고 보면은 우선 남자가 3명이에요. 아버지까지 넷이에요. 그리고 왜냐하면은 동물의 세계라든가 모든 세계 안에서도 남성이 이거 식구가 많다, 가족이 많다 함부로 접근하지 않습니다. 그런 부분이 우선권이죠.
타고났구나.
관계성 안에서 집단이라는 것을 형성하고 있고, 왜냐하면은 저도 이제 살면서도 마을 단위라든가 친구들 통해서 보면은 식구가 많은 데를 함부로 건드리지 않아요. 그것은 너무나 우리 동물의 세계라든가 인간의 세계에서 마찬가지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는 자존감이 강해져 있다는 거거든요. 가족 안에서 자존감이 강하면서 스스로의 자신감도 있다는 거고,
음,
네.
서로가 의지하고 있는 그 과정이잖아요.
음,
그래서 관계 형성 안에서 자존감과 자신감이 있으면 누구에게나 접근하는 원활합니다.
음.
음,
그런 과정이, 그래서 우리 종교 안에서는 절대 생명의 중요성을 이야기하는 것은 그거잖아요. 그래서 부모가 가족 안에서 이제 아까 관계 현존 안에서 친구도 좋은 친구도 있고 다른 관계성인데, 관계 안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 효도하냐 아니냐 그것도 그렇지만은 관계가 그만큼 소중하고 관계를 통해 가지고 형성되거든요.
음,
그래서 부모도 아이한테 사랑받고 싶어요.
음,
아이도 부모한테 사랑받고 싶어요. 서로 관계가 형성되는 과정인데 그 관계 안에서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형성되다가 보면은 부모가 자연스럽게 사랑을 하다 보면은 내가 더 관심을 받고 싶어 하는 부분이고, 위로도 받고 싶고, 그 다음에 나도도 마음대로 안테나가 돌아가도 관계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이고, 그리고 나중에는 사랑을 받고 싶고 사랑을 더 주변을 넓혀가다가 나중에는 나이가 들고 가면은 자기 자신이 더 사랑을 받아야 된다는 그 관계 형성에 필요한 것을 마지막까지 부모가 돌아가시더라도 내가 필요해서 부모에게 효도하지 부모가 필요해서 효도하는 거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그만큼 자기 자신이 돌아가요. 근본적으로. 하느님의 마음으로 돌아가거든요.
음,
하나님이 근본적으로 우리 인간에게 모든 걸 주었잖아요. 다 내어놓았는데 해볼 수 있는 거 다 해보아라. 나쁜 것도 해봐야 돼요. 우선 해보면서 경험하고서 아, 이것이 아니구나.
음,
꼬마들이 뜨거운 물에 유아들이 손을 대봐야 그 다음에 뜨거운 물에 안 들어가거든. 손을 안 대거든. 근데 맛있는 것은 계속 그 손을 가요. 차츰차츰 자기가 선별할 수 있도록 하고 판단하고 인지 능력이 키울 수 있도록 하는 것은 자연의 섭리 안에서 하느님이 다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섭리 안에 순응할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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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우리들이 하느님을 거슬러서는 살아가지는 않을 거예요.
음, 음,
왜냐하면 인간이 몇 천년 사는 것도 아니고요.
음,
기껏해야 100년도 안 되는데 한 줌의 흙으로 들어가는데 자기 자신을 안다는 것 자체는 그만큼 소중하고요.
음,
그래서 끊임없이 부모님과 우리들과의 관계, 그리고 좋은 거 나쁜 거 선별하면서 하나님의 그 근본적인 사랑의 원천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음. 네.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가 좀 스스로도 믿고 또 부모도 자식을 믿고 그러는 가운데서 기준이나 이런 살아가는 힘 이런 것들이 좀 생기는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자, 지금까지 나쁜 친구들을 어떻게 할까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